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 뭐 근의 공식을 공부를 열심히 하셨다면 음, 짝수 공식에 대해서도 한번 증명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한번 혼자 해보고 왔겠죠? 그죠? 어, 혼자 해보고 이제 근의 공식을 한번 짝수 공식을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번 강의에도 말했지만 짝수 공식이 뭐예요? 일단 이 차 방정식의 기본형 요거입니다. 그죠? 요거입니다. 이 차 방정식 기본형인데 근데 b값이 보다 이게 짝수일 때, 음, 짝수일 때 이제 공식이 좀 더 편하더라. 뭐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어, 요거예요. 요거 요거. 근데 이걸 물론 외우면 되는데 이것도 왜 어떻게 나왔는지를 여러분이 알면 좋으니까요. 이해되십니까? 음, 이해되세요? 어. 자, 그러면 b가 짝수인데 이걸 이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짝수 x 이렇게 쓸 겁니까? 짝수 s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쓸 거예요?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 수학적으로 뭔가 좀 표현을 해야 되는데 좀 고민 좀 해보셨나요? 음. 짝수라고 쓰기 위해서 b를 우리가 이렇게 한번 잡아보는 거죠. 물론 뭐 공식에 약간 힌트가 있는데 이 비 프라임이다. b prime은 뭐? 이것은 정수. 그쵸? 어. 정수가 돼야죠. 그죠? 정수야 영이면 안 되겠네요. 근데 영이면, 그죠? 짝수 공식을 쓸 수가, 영이면 짝수 공식 쓸 수가 있나? 어, 글쎄요. 그런 경우는 또 생각 안 해. 굳이 짝수 공식을 쓸 필요가 없네. 영이면, 그죠? 어쨌든 b prime은 정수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b 대신에 이에이비 프라임이라는 값을 대입해서 우리가 한번 똑같은 짓을 하는 겁니다. 무슨 짓? 완전 제곱식 해서, 그죠? 요거를 하면 됩니다. 사실 여기에서 가장 큰 주안점이 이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B가 짝수인 거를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 있느냐, 어, B가 짝수인 것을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느냐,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어, 이게 가장 큰 건데, 어쨌든 뭐 이제 우린 이걸 할 건데 똑같아요. 원리는. 저번 시간 꼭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보세요. 완전 제곱식을 해야겠죠. 그죠? 완전 제곱식. 글씨가 왜 이러니? 음. 완전 제곱식을 해야겠죠? 그래서 양변을, 양변이 아니라 a로 묶습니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a분의 이비 prime x 플러스 c는 영. 일 번식, 이 번식 똑같아야 된다. 기억하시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거를 완전 제곱식 형태로 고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한다? X 플러스 어떤 거? X 앞에 붙어있는 이 녀석, 요 녀석의 절반. 절반이 뭡니까? 이분의 일 곱한 게 절반이겠죠. 그죠? 이분의 일 곱한 게. 이분의 일 곱하니까 이에이분의 이비 prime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이가 약분되네. 그죠? 그러면 a의 x 플러스 a분의 b prime의 제곱이네요. 그죠? 근데 얼마, 여기에서 얼마, 이거 실제로 한번 전개해 볼게요. a 붙어 있고 x제곱 플러스 이비엑스 플러스 a제곱 b prime 제곱 이거네요. 그죠? 전개를 하면 에이엑스제곱, 전개하면 이비 prime x, 전개하면 에이비 prime 제곱이 남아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더 나온 게 마이너스 해줘야겠죠. a분의 b prime의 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플러스 c는 영. 이거 완전 제곱식 하는 방법 꼭 아셔야겠죠. 네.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갖고, 여기, 여기까지 이제 하셨고. 자, 그럼 이거를 갖고 이제 계속 이어서 해야 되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우리는 x를 찾고 싶은 거니까, x를 찾고 싶은 거니까, x를 뺀 나머지를 다 넘깁니다. A의 x 플러스 a분의 b prime의 제곱에 는 넘깁니다. 뭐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a b prime의 제곱, 그죠? 빼기 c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양변을 뭐로? A로 나눠줘야겠죠. 왜 A로 나눕니까? 우리는 A 찾고 싶으니까요. 아, X 찾고 싶으니까요. 자, 양변에 A분의 일을 곱해주는 거죠. 그죠? 똑같이. 어, 여기도 똑같이 A분의 일 곱해주면 얘는 A 제곱 B prime의 제곱. 오케이. 이거 곱, 이제 마이너스 C A분의 일 곱하면 A분의 C 제곱인데 양변에 분모 분자에 A를 더 곱해서 에이씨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또, 또 나왔네. 이제 여기에서 우리는 x 플러스 a분의 b prime의 제곱이 요거랍니다. 요거랍니다. 그죠? 요거라는데, 아, 무슨 색으로 할까요? 이 색으로 할까요? 어. 이거라는데, 그러면 x 플러스 a분의 b가 prime이 뭐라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B제곱 빼기 에이씨더라. 그죠? 루트 벗겨집니다. 누가 벗겨집니까? 분모에 있는 A제곱은 루트가 벗겨지겠죠? 그래서 A분의 분자는 루트가 안 벗겨지네요. 그래서 B제곱 빼기 에이씨가 되더라. 그리고 좌변을 그대로 써줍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X는 누굽니까? A분의 이게 넘어가서 마이너스 B'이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됩니다. 아시겠나요? 아, 볼펜색이 이래서 잘 안 보이려나? 어, 볼펜색이 이래서 잘 안 보이려나? 자, 어쨌든 짝수 공식 증명도 이렇게 가능하다 라는 거고요. 음, 이제 문제를 통해서 한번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짝수 공식 문제를 통해서 x제곱 빼기 사 엑스 음, 뭐가 좋을까요? 빼기 일은 영, 인수분해 안 됩니다. 그쵸? 그래서 짝수 공식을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수 공식 b'이 그럼 누굽니까? 마이너스 사의 절반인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공식 기억하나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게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근을 찾는 방법. A가 얼마입니까? 일이네요. 일이고요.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사가 되겠죠. 아, 플러스 사가 아니죠. b'이네요. 플러스 이가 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사 마이너스 a 일, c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플러스 일이 되네요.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x는 뭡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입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근의 공식을 죽어도 외우기 싫다. 그럼 완전 제곱식으로 하면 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외워주셔야 됩니다. 근의 공식과 짝수 공식 알아두면 매우 유용하다. 문제를 통해서 이제 한번 풀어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